한 주 동안 팬들의 심장을 뜨겁게 만들었던 핫한 K리그 경기를 독하고 정확하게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차원이 다른 분석 핫다리 영표. 오늘도 이영표 위원님은 빠졌지만 붙박이 주전 설기현 감독님과 김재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두 번째라 그런지 익숙하네요. 이 자리가 좀 편합니다.
그런가요? 욕심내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직 그 정도는 안 되는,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아, 아직 아니요. 아직 아니요.
네. 아, 근데 확실히 아, 이 목소리도 되게 듣기 편하고 자연스럽게 하시니까 영평은 할 때 되게 긴장됐거든요. 왜냐면 자기가 궁금한 걸 자꾸 물어보니까 아, 우리가 막 한 번씩 이렇게 탁탁 막힐 때가 있는데 그런 것까지 계산하시고 이렇게 물- 이제 말씀해 주시니까 예, 되게 우리가 지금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뭐 두 번째고 마지막이고 다음 주면 다시 이영표 형님이 돌아옵니다.
여기로요? 거기로?
여기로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좀 이렇게 네 명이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좋죠.
어.
여기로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하나 영상 내보내고 팬들이 투표를 하시는 거죠. 아, 세 명 중에 누구 분석이 제일 정확하다.
그렇지.
그러면은 그 다음 주 이게 자리가 일, 이, 삼 위로 이제 순위 바뀌어서.
오, 그건 나쁘지 않은데?
그죠? 아니면 승부 예측을 한다든가.
그러니까.
오.
형 그것도 스트레스 받지 않겠어요, 그러면?
근데 승, 뭐 어차피 승부 예측 다 틀리니까 우리는 <laughs> 그 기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영평도 좀 이렇게 예, 분석하는 걸 좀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네. 좋죠.
예.
네.
해설위원으로서의 능력을 한번 증명해야 된다, 이 자리에서.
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다음 주에 오시기 전에 한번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 주에 저희가 선택한 경기는 삼 연승이냐 삼 연패냐 중요한 길목에서 만난 두 팀입니다. K리그 삼십 라운드 서울과 광주의 경기입니다. 음. 이 삼십 라운드 서울과 광주 한 줄 평부터 먼저 음. 들어보겠습니다.
위기 탈출 서울.
아, 위기 탈출 서울.
아.
삼 연패는 모면했으니까.
그렇죠.
오.
저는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저기 음. 이제 그 개봉 앞둔 영화 아니에요?
그쵸. 네. 저도 그 영화 제목에서 어, 오늘 한 줄 평을 갖고 왔고요. 이정효 감독이 아사니가 없는 상황에서 이제 어떤 축구를 할 것인지 조금 더 저는 수비적인 축구를 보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 역시도 이제 어쩔 수가 없다.
음.
네.
전반전에 이제 광주가 굉장히 수비에 좀 집중을 하면서 서울이 좀 이 공격을 잘 못 풀어가나 싶은데 몇몇 좀 유의미한 장면이 있긴 있었어요.
네. 서울이 공격하는 상황을 봤을 때 지금 왼쪽에 김진수 선수가 측면에 굉장히 넓게 벌려 있거든요. 김진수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정승원 선수가 나왔을 때 그 뒷공간을 조영욱 선수가 이제 빠져 들어가면서, 아니면 정승원 선수가 이제 빠져 들어가면서 어찌됐든 그 하프 스페이스를 굉장히 잘 노리는 공격이 이어졌거든요. 지금도 김진수 선수가 볼 잡았을 때 앞쪽으로 움직이면서, 그리고 이 볼이 크로스가 올라오면 이제 박스 안에서 조영욱 선수가 또 헤딩슛을 시도했던 장면들. 어떻게 보면 결국 김진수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공격으로 이어지는 어, 빈도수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제 후반전에 이 세 골 모두에 김진수 선수가 좀 관여를 했거든요. 김기동 감독의 좀 킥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일단 이날 경기에서 세 골을 모두 관여하기도 했고요. 또 최근 경기에서 보면은 이 두 선수가 만들어내는 골들이 지금 꽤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런 상황들은 사실 스트라이커들이 마무리 능력도 중요하지만 그 마무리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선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이 김진수 선수의 어떤 그 크로스 능력은 최근 굉장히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공격수 입장에서 설기현 감독님도 공격수였으니까 좋은 크로스와 좀 안 좋은 크로스가 올라올 때 이 확률이 좀 얼마나 차이가 나요? 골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 사실 제 주특기가 좀 크로스였거든요. 사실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영평보다 좀 낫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 선수 때도 항상 목표가 있었어요. 아, 크로스를 전반에 네 개, 후반 네 개를 올리자.
어, 어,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그런 어떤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때로는 내가 안 보고 올리더라도 아, 내가, 내가 올리면 적이 있을 거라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위치에 정확히 갖다 놓는 예, 그런 어떤 예, 능력이 되게 예, 중요하죠.
아.
뭐, 뭐
<laughs> 영평이랑 완전 그 완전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영평은 막 어, 저번에 막 그랬잖아요.
영평은
이 나와가지고 뭐 월드컵에 나간 선수가 어떻게 그 동료를 안 보고 크로스를 올려주겠냐.
형 그, 그때 그걸 보고 올린 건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하다가 확 올렸는데 그렇게 간 거잖아, 사실. 아니, 우리, 우리 솔직히
아니야, 근데
아니 근데 너는 왜, 아니 잠깐만, 너는 너는 왜 사람을 그렇게
말해서 우리가 크로스를 올릴 때
제가 봤을 때는 올리기 전에 딱 쳐놓고 항상
음.
딱 보지?
봤어. 예. 그 안쪽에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올렸어.
어.
아니 아니 그거 보는 거는 선수들이 그냥 이렇게 습관적으로 봐.
습관적으로 보는 거야?
아,
보는데 어 저게 비었네 생각하고 차는 게 아니라 보고 그냥 찬단 말이야. 근데 그게 간다니까 그게.
아니 잠깐만, 프로 선, 아 잠깐만, 프로 선수가 프로 프로 선수가 그것도 이제 국가대표가 월드컵 레벨에서 이탈리아를 이기는 팀이 네. 선수가 그냥 봤다는 거야. <laughs> 야, 아무리 너 내려치기를 해도 그렇지. <laughs> 그런 것까지 부족하면 어떻게 하냐. 아니 잠깐만, 차기 전에 차기 전에 봤는데.
아니 크로스가 이렇게 좀 이렇게 가야 되는데 공이 이렇게 가니까. 그렇죠. 그 크로스 몰라서 그래. 어, 그
그 되게 영표 형이 건대 크로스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 있던데요.
아,
그 많이 들어보셨죠?
건대 크로스는 굉장히 유명하죠.
어.
예, 굉장히 유명하고 예전 그 뭐 고정운 선배님이나 그다음 이상윤 선배님, 어, 이런 분들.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현영민.
현영민 형, 영민이 형.
그러니까 건대 크로스는 굉장히 유명한데 영표 형은 내가 볼 때는 그 건대 크로스는 아니죠. 그, 그 형은 그 좋은 스트라이커를 만났기 때문에 그게 어시스트가 된 거지. 예. 왜냐면 속도가 없잖아요, 크로스가. 다 오른발로 이렇게 붕 뛰어 올리면 뭐 이렇게 지성이 해결하든가 정한용이 말도 안 되게 그 말디니와 경합에서 이겨가지고 넣는다든가 해서 그게 이제 어시스트가 어, 되곤 했기 때문에 그 형의 어떤 크로스는 건대 크로스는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건대를 나온 사람의 크로스다.
아, 그렇죠. 아, 건대 나오면 그렇네.
저는 기현이 형하고 좀 생각이 다른데요.
아니, 저희, 아니, 기억하는,
야, 너 요즘, 너 요즘, 야, 영평이랑 이제 방송 자주 하더니 완전히 굴러 지금 갈아탄 것 같다, 너.
아니, 아니.
어?
우리 기억하는 게 영평이 피에스브이에 있을 때, 그러니까 사이드 쪽으로 드리블을 치고 감아 올린 게 득점으로 난 게 하나 있어요.
그렇지.
그쵸? 그게 건대 크로스 아니에요?
아, 챔스에서 밀란 상대로.
챔스에서. 예, 네, 맞을 거예요.
그때 스트라이커가 누구였어?
아, 캐지만.
케즈만. 어? 피에스브이 역대 진짜 그 손꼽히는 스트라이커, 어? 매년 그 어, 톱스코어로 득점왕을 차지했던 케즈만. 그냥 걔는 올리만 좀 알아서 해결하는 선수예요.
아, 아,
아, 올려만 주면?
당연하지.
<laughs> 어.
제가 안더레흐트에서 제가 그 득점을 만들어줬어요, 사실. 그때 그때 모를 거야, 예스터 비스라고.
그때 스트라이커 누구였어요?
<laughs> 아니 그 친구가 나한테 그랬다니까요. You, 미스터 Cross.
와, 미스터 크로스.
아, 미스터
어, 진짜로. 예. 근데 중계가 안 되니까 서, 사람들이 지금 이걸 영상을 못 봐서 그랬는데 <laughs> 땀이 나지 갑자기.
아, 시대를 잘못하고 나네요. 중계권이 이제 뭐 있었으면은.
아, 예.
어.
비슷해.
서울이 이제 최근에 사실 리그 경기 결과가 되게 안 좋았잖아요. 근데 공격은 어느 정도 뭐 골은 나왔단 말이에요. 문제는 수비였습니다. 근데 지금 오랜만에 여섯 경기 만에 무실점 음. 클린시트를 기록했는데 서울의 수비가 좀 안정됐다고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건지 그거 좀 궁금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전방에서부터 일단 조영욱 선수가 수비를 좀 굉장히 영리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뒤쪽을 막아서 이제 따라 들어가면서 이제 그쪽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게 만든 거죠, 광주가. 그리고 그쪽으로 진행됐을 때는 이제 빠르게 압박하면서 볼을 뺏어내는 이런 수비가 전방에서부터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후방에서는 좀 더 안정감 있게 수비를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서울이 최근 다섯 경기 동안 십오 실점을 했는데 이게 딱 정확하게 김주성 선수 나가고 이후의 기록이거든요. 음. 후방 수비가 불안하기 때문에 전방부터 이렇게 눌러줘라 이런 주문을 했을 수도 있겠네요, 김동환.
수비는 뭐 뒤에 있는 수비도 중요하지만 앞에서부터 얼마나 그 이렇게 뒤쪽으로 들어오는 패스를 많이 차단하고 어렵게 만드냐에 따라서 수비가 더 단단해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조영욱이나 둑스 앞에 있는 선수부터 굉장히 심지어는 안데르손도 이날 보면은
맞아요.
음,
끝까지 따라가서 막 뺏어내는 장면들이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런 것들이 아마 이제 수비에 큰 힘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수비수들은 굉장히 조직적인 수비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지만 결국은 뭐 우리 대표팀의 김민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수비의 어떤 개인 어떤 진짜 수비 능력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김주성 선수가 이제 그동안 계속 해왔다가 이제 다른 선수가 오면서 어떤 수비적인 어떤 불안 문제도 생겼을 거고, 음.
음,
그다음에 또 김주성 선수가 뭐 어떤 이제 그 선수만의 어떤 수비적인 장점이 음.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좀 아쉬움도 같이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반면에 광주 얘기로 이제 가보면 이 사실 팬들이 기대하는 광주다운 모습은 이번 경기에서 좀 안 나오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일단 아사니 선수의 그 위치를 계속해서 선수 변화를 가져가면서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고 있는 어, 이정효 감독인데, 아사히 선수가 빠져나가니까 어떻게 보면 양쪽 다 약해진 듯한 느낌을 받았으니까 아사히 선수가 있음으로 인해서 아사히 선수 쪽에 어떤 수비가 몰리게 되면 그 반대쪽에 빌 수 있고 또 반대쪽에 몰리면 빨리 아사히 선수에게 연결돼서 아사히 선수가 뭐 아이솔레이션을 하든 여러 가지 공격 패턴으로 득점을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사히 선수가 빠지고 나서는 이 양쪽이 아, 글쎄요.
음.
다 좀 어려워졌다, 좀 약해졌다라고 저는 느낌을 받아서 앞으로 어떠한 패턴으로 득점을 만들 수 있을지가 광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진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특히 이제 전반전은 일단 무실점으로 어느 정도 어, 전략이 좀 성공한 것 같기는 한데 문제는 이 선수비가 되면 후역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선수비 후에 후역습 과정에 뭐 이렇다 할 과정이 좀 없지 않았나 했거든요.
일단 그 광주가 볼을 가졌을 때 그 광주 특유의 어떤 풀어가는 그 공격 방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런 걸로 상대를 굉장히 어렵게 하고 지치게 만드는 부분도 있었는데 이날은 사실 그게 잘 안 나왔어요.
그렇죠.
안 나오고 사실 이렇게 수비를 강하게 했을 때 서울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이 되게 있었거든요.
음.
또 때로는 이렇게 하다가 무리하게 집어넣다 잘린 분도 되게 많았었고 이렇게 이제 했을 때 상대 공격 이제 서울이 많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비어 이제 균열이 많이 생겼을 때 저거를 연결해서 나가면서 공, 공격 찬스를 만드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라도 살아났으면 서울을 좀 더 어렵게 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 많이 안 나왔던 아쉬움이 있어요.
음. 아.
지금도 보면은 수비하다가 이렇게 뺏었을 때 지금 여기 오 선수 내려갔다가 지금 나가는 이 공간, 예.
오.
이, 예, 공간이 완전히 열려 있고 왜냐면 지금 예, 오른쪽에 박수현 선수 나갔기 때문에 저럴 때 예, 저 공간으로 이제 찔러 들어가는 패스를 연결해서 서울을 좀 더 힘들게 했더라면은 뭔가 공격 찬스도 만들 수도 있었겠지만 서울이 좀 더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격을 나가는 걸 좀 막을 수 있는 저런 부분들이 약, 어, 여러 번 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저 공간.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이 정도로 수비적으로 나오나 싶을 정도로 막 여섯 명씩 수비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수비 상황에서 양쪽 윙포드 선수들이 수비 라인까지 내려오면서 적극적으로 수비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의 이선 자원들이 일선으로 침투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또 잘하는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으니까 지금도 어, 둑스가 순간적으로 이제 수비 뒷공간을 움직이면서 저런 상황들을 만드는 것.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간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단 여섯 명의 수비가 최종 수비 라인을 지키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고요. 저런 상황에서 볼을 뺐든 아니면 저런 상황에서 수비를 성공한 이후에 이제 공격으로 나가는 속도가 얼마만큼 빨리 나갈 수 있느냐가 앞으로는 어, 광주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결과만 놓고 보면 김기동 감독의 완승 그리고 이정효 감독의 완패 같은데 음. 뭔가 분위기가 막 그렇지는 않아요. 그 영표 형의 또 어록 중에 이런 게 있잖아요. 성공은 성공이 아니고 실패는 실패가 아니다.
그
그 다 적으세요, 이렇게 혹시. <laughs>
저는 별, 그 영평이 한 얘기를 별로 이렇게 의미 있게 안 듣기 때문에 예. 일단은 굉장히 두 팀에게 굉장히 중요했던 경기인 것 같아요. 서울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연패를 했었고 요즘 분위기가 너무 안 좋고 또 그 에프씨 서울의 김기동 감독은 사실 광주한테 좀 약했잖아요.
맞아요. 음.
또 그런 징크스 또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뒤집는. 그 다음에 광주 같은 경우는 상위 스플릿만 갈 수 있으면 사실 코리아컵 어, 결승에 가 있기 때문에 코리아컵에서 정말 모든 걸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이제 에, 벌 수가 있었고 승패는 났지만 저는 아직까지 뭐 두 팀 다 그래도 기회가 좋은 게 남아 있기 때문에 남은 경기들 어떻게 이제 준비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는 이정효 감독이 경기 끝나고 나서 인터뷰했던 거 보면 일단 선수를 칭찬해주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었고, 아마 코리아컵이 또 남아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매번 선수가 빠져나가는 상황에서 새로운 축구 아니면 이 감독이 원하는 축구를 계속 해야 하는 선수들이 어느 정도 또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잖아. 또 해내야 된다라는 어떤 책임감도 있을 거고, 그런 부분들 좀 덜어주기 위해서 그런 인터뷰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예측을, 예측도 해보고, 이번 경기는 졌지만 이전 경기 이십구 라운드에서는 네 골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분명히 또 준비를 해서 발전된 모습으로 또 삼십일 라운드를 또 치를 거니까 어떻게 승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가 좀 기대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특히 김기동 감독이 위기잖아요. 이제 서울 팬들이 좀 이렇게 김기동 감독을 향해서 좀 불만이 많기 때문에 삼 대 영 완승이고 감독 통산 백 승이었잖아요, 심지어. 음. 근데도 경기자금 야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 화요일 간담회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뭐 야유는 방송을 보면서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팬분들의 어떤 기대와 실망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남은 시즌 동안에 어떤 이제 경기력과 결과를 보여주면서 그 팬들의 마음을 다시 어떤 김기동 감독을 응원해주는 어떤 그런 분위기로 끌고 갈지는 예, 김기동 감독님 이제 앞으로의 <laughs> 이제, 예, 역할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저는 이번 경기 봤을 때 좀 이전 경기와 다르다고 느낀, 분위기적으로 봤을 때는 서울의 팬들이 많이 좀 줄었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관중석에 이제 팬들이 많이 어, 오지 않았다. 그래서 앞으로 김기동 감독이 해야 될 역할 중에 하나는 이 서울이라는 팀의 그 경기장 안에 또 관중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경기력과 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 이 부분이 저는 중요할 것 같고, 간담회에서는 사실 이제 앞으로의 경기력과 결과를 어느 정도까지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요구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얼마만큼 목표치를 잡느냐가 저도 좀 기대가 돼요. 어느 정도 순위까지 올려놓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확고한 자신감, 이런 부분을 좀 이야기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음. 음. 자, 일단 최종 순위는 몇 경기 더 지켜봐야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 세 경기입니다. 파이널 라운드까지 딱 세 경기 남아서.
이 서울도 그렇고 광주도 그렇고 파이널 A에서 이제 파이널 라운드를 치르는 걸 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 치열한데요, 승점차가.
일단은 지금 두 자리를 놓고 세 팀이 지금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에프씨 서울과 광주에프씨, 그다음에 강원에프씨인데 강원에프씨와 에프씨 서울은 지금 또 그 사이에 보니까 에이씨엘 경기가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네.
또 그런 부분에서는 광주가 좀 어떻게 보면 여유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남은 세 경기를 누가 경기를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그 상대 팀이 누구냐에 따라서 좀 더 유리하고 좀 더 좀 불리한 조건에서 경기를 이렇게 남은 경기를 좀 이끌어 가야 되는 어떤 상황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근데 최근의 흐름으로 봤을 때 강원이 물론 삼십 라운드에서 패배하긴 했죠. 근데 그 전까지 봤을 때는 흐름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저는 강원이 또 어느 정도 순위까지 올라올지, 이 남은 세 경기를 통해서 어느 순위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자, 각각이 어떤 팀을 이제 남아있는 세 경기에서 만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삼십일 라운드. 강원은 대전, 그리고 서울이 전북을 만나네요. 광주는 안양을 만납니다.
사실 이게 세 경기가 남아있지만 한 경기 한 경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전북도 어떻게 보면 이제 우승을 마-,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경기에서도 보면은 이제 김천을 잡히고 하는 거 보면은 이제는 사실 누가 이길지, 예, 이게 예측하기 되게 어려운데 상대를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예, 광주가 <laughs> 좀 유리한 상황이 지금, 예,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 특히 광주는 보면은 광주보다 밑에 있는 팀들을 지금 잘 잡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음.
예, 그래서 강원이 대전이랑 해야 되고 서울은 또 어쨌든 전북이 지난 경기를 패했기 때문에 예, 또 굉장히 강하게 나올 것을 예, 예, 이제, 이제 예상했을 때 안양이랑 하는 광주가 이 경기를 사실 이겨줘야지만 좀 더 유리한 위치로, 예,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전이 일단 이 위권을 이제 수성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번 삼십일 라운드 강원도 대전을 상대로 정말 어려운 경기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전북 설기현 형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승을 빨리 확정짓고 싶은 마음이 분명 있을 거고 한 경기 한 경기를 진짜 결승전까지 준비를 할 것 같아서 서울도 저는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아. 광주는 상대적으로 이 안양이 지금 순위권을 봤을 때는 일단 강등권하고는 조금 멀어진 상태에서 어느 정도의 동기부여를 가지고 저 경기를 준비하느냐 저는 중요할 것 같아서 그나마 요 세 팀 중에서는 광주가 이 삼십일 라운드 대진표는 가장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음 주 우리는 어느 경기를 분석해야 되나요?
그건 이제 영표 형한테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런가?
저는 오늘이 마지막이어가지고, 네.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좀, 어?
<laughs>
처량하게 이렇게 얘기, 어.
싸늘하게 아니.
전권을 이제 영표 형이 쥐고 있기 때문에, 네.
어.
전설 매치 해야겠네요.
진짜 이 경기 보러 가실래요?
아, 나는 그냥 집에 있을게.
네.
<laughs> 내가 긴장이 된다. 너무 빅매치라 가지고. 어, 어우.
어, 전설 매치도 재밌을 것 같고 울산도 지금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또 직전 경기 안양을 못 잡았으니까.
네. 근데 또 최하위인 이제 대구랑 하기 때문에 그 경기도 진짜 되게 흥미로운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쵸. 사실
이번에 저는 대구가 만약에 승리를 삼 연승을 했으면 저는 진짜 이 흐름은 아 이거 누구나 쉽게 꺾지 못한다라고 느꼈거든요. 근데 정말 아쉬운 거는 정치인 선수가 진짜 잘 만들어요.
음.
능력도 있고. 근데 득점만 터져주면 저는 나중에 감독님 팀 맡으면 정치인 선수 한번 써보시는 거 <laughs> 어떠세요?
나는 좋은데 정치인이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스타일이 안 맞는다고. 어. 아 근데 진짜 그 뭐 지긴 했지만 대구 어쨌든 분위기 약간 올라왔잖아요. 올라오고 울산의 어떤 지금 분위기에서 대구를 그렇게 쉽게 볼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경기를 좀 분석을 하고 싶네요.
어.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죠. 영표형의 선택에 따라서.
아니 갑자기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요.
아, 저는 오늘 여기까지여가지고 아, 종종 불러주세요.
내가 보니까 영평을 지금 넘어섰어요. 지금 보니까. 네?
네. 저는 뭐 특집 때 불러주시면은 네.
어.
<laughs> 차원이 다른 분석 핫다리 영표, 다음 주에는 안방마님 이영표 해설위원과 함께 더 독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